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입니다. 자, 오늘 목요일 아침입니다. 프로토 승부식 팔십구 회차 목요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케이비오 두 경기, 기아 두산 한화 삼성, 축구클럽 친선 경기 두 경기입니다. 에프씨서울 바르셀로나, 그리고 아스날 토트넘 경기, 엠엘비는 뉴욕 양키스 템파베이 경기에서 다섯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축구클럽 친선 경기는 뉴캐슬이 좀 졸전을 펼치면서 K리그 연합팀이 일 등으로 승리했는데 경기력 자체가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경기 보는 내내 좀, 어, 마음이 안 좋았던 그런 경기였고, 선수들을 많은 돈을 주면서 초청을 해야 되나 하는 생각도 좀 해보게 됐습니다. 자, 오늘, 어, 바르셀로나 에프씨서울 경기가 있는데 이 경기는 좀 더, 어, 내용 있고 좀 재밌는 경기가 됐으면 합니다. 네, 첫 번째 경기 기아 두산입니다. 이 점 일오, 일 점 칠사에서 해외 배당은 두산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기아 사십육 승 삼 무 사십칠 패, 승률 오 할이 깨졌습니다. 연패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어제도 이길 수 있는 수많은 기회를 놓치면서 결국 이 대 이 무승부, 특히 십일 회 말 무사 만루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서, 어, 승부를 짓지 못했던 모습. 어제 경기를 봤을 때 기아가 최근에 흐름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기아가 작년에 우승을 하지 못했다면은 뭐 이번 시즌 이범호 감독 벌써 경질이 됐을 가능성이 높은 그런 상황인데, 그래도 작년에 우승 감독이라는 프리미엄 때문에 아직까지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두산 사십일 승 오 무 사십이 패, 승률 사 할 사 푼 일 리, 승률을 좀 많이 올렸습니다. 어, 최소 오 위권까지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오 할 승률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마이너스 십일, 조금 갈 길이 멉니다. 아, 두산의 경기력이 꾸준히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쉽지 않은 올 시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경기, 어, 선발 투수 싸움에서는 두산이 훨씬 더 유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기아가 일 무 사 패, 두산이 이 승 일 무 이 패. 지금 기아에서는 김건국 선수가 선발입니다. 일 대 일 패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 점 칠오 방어를 기록하고 있고요. 자, 이닝도 어, 긴 이닝을 소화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두산전 등판 기록이 있습니다. 표본은 작지만 그래도 무실점 경기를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오늘은 그 부분이 선발 등판할 수 있는 바탕이 된 것 같습니다. 자, 두산에서는 콜 어빈 선수입니다. 어, 칠 승 칠 패 사 점 이팔 방어를 기록하고 있고, 기아전 일 승 일 패 기록하면서 삼 점 영영, 어, 나쁘지 않은 기록, 이 이닝 이 실점 정도 투구를 했던 콜 어빈 선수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대감을 갖고 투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 결국은 어제의 경기도 마찬가지 어느 팀이 저 타선의 집중력을 보이느냐의 싸움이 될 것 같고요. 어제 두 팀 연장까지 갔고 그리고 불펜 소모가 많았기 때문에 자, 오늘은 콜 어빈, 김건국 어느 선수가 길게 끌고 가느냐 그 부분이 승패를 가를 수 있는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서는 뭐 콜어빈 선수가 좀 더 나을 걸로 보여지고, 또 최근 콜어빈 선수가 조금씩, 어, 좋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두산의 승리 좀 유력해 보입니다. 홈패 예상을 해보고, 자, 언더버 같은 경우 이 경기는 뭐 팔 점 오 정도 긴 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두 팀의 타선이 워낙 좋지 않지만 그래도, 어, 콜어빈 선수, 김건국 선수 상대 이, 삼 점 이상씩은 다 뽑을 수 있는 상대고, 불펜이 두 팀 다 그렇게 강한 상대가 아니기 때문에 자, 오버 예상하겠습니다. 기아 두산 경기는 홈패 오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이백삼십팔 번 한화 삼성입니다. 해외 배당은 일 점 오육, 이 점 오공에서 한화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두 팀이 일 승 일 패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한화가 오십팔 승 삼 무 삼십칠 패, 일 위 삼성이 사십팔 승 일 무 사십팔 패, 승률 오 할을 마치면서 육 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 한화는 폰세 선수가 승리 투수가 되면서 연패도 끌어냈고 분위기도 반전을 시켜놨습니다. 자, 오늘 선발 투수 한화에서는 와이스, 그리고 삼성에서는 이승민 선수가 선발을 등판하고 있습니다. 자, 두 선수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와이스 선수입니다. 십일 승 삼 패 삼 점 일구 방어를 기록하고 있고, 삼진 볼넷 비율도 나쁘지 않습니다. 더블유에이치피가 일 점 공구 기록하고 있고요. 직전 경기였죠. 에스에스지전 상당히 좋았습니다. 칠 이닝 무실점 경기 승리 투수가 되면서 최근에 약간 흐름이 좋지 않았던 그 부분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다시 한번, 어, 시즌 초반 전반기에 그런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고 있는, 어, 와이스 선수. 자, 오늘도 삼성이 그래도 원정 경기에서는 타선이 약간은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호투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이제 삼성전 선발 등판 기록이 좋지 않습니다. 어, 방어율 오 점 오이 일 승 이 패 기록하면서 삼성전에 고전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직전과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인다면 좀 더 효과적인 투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직구, 슬라이드, 커브 이 세 구종을 주로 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구 구속, 슬라이더의 각도 예리하게 나올 수 있는 날인 상당히 좋은 투구를 할 걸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이제 이승민 선수입니다. 자, 올 시즌 일 승 거두고 있고요. 사 점 이일 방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삼진 볼넷 비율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 점 삼오 기록하고 있고, 자, 올 시즌은 어, 내내 구원으로만 등판했습니다. 올 시즌 직전 경기도 구원 등판하면서 나쁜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 한화전 다시 한번 등판하는 것 같고요. 올 시즌은 한 번도 선발이 없었지만 작년 시즌에는 그래도 선발로 등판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선발로서 경험이 전혀 없는 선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선발로서 등판하고 있지만 선발로 등판했을 때는 구원 등판했을 때보다는 조금 더 지표가 올라가는 약간은 좋지 않습니다. 직구, 슬라이더, 체인지업, 커브 이 네 가지 구종을 주로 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긴 이닝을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바탕이 된다면은 오늘도 대등한 경기가 펼칠 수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 와이 선수의 흐름이 너무 좋기 때문에 불펜이 강한 한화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좀 더 많아 보입니다. 홈승 예상을 해보고요. 자, 언더버 같은 경우는 어, 삼성도 아이 선수 공략하는데 좀 어려운 것 같고, 한화도 최근에 공격적인 흐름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팔 점 오 정도 빈틈이 줄일 것 같습니다. 언더 예상하고요. 배당 노리신 분들은 전반의 무승부까지 예상하면서 한화 삼성 경기는 홈승 언더 전반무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이백오십이 번 에프씨서울 대 바르셀로나, 지금 배당은 사 점 이오, 오 점 팔공, 일 점 사칠에서 에프씨서울의 플러스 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경기에서는 조금 뭐 실망스러운 경기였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이번 경기에서는 조금 바르셀로나가 이기든 에프씨서울이 손절을 하든 좋은 경기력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친선 경기인 만큼 뭐 바르셀로나의 뭐 기존 성적이라든지 흐름이라든지 그런 것보다는 그날 당일에 어떤 선수가 뛰느냐가 더 중요할 걸로 보여지는데, 그래도 바르셀로나에서는 야말 선수가 출전한다고 하고 또 레반도프스키 선수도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바르셀로나가 비셀고베 경기에서 페르난데스, 바르디지, 그리고 가르시아 이런 선수들이 득점을 하면서 삼 대 일로 승리를 얻었습니다. 정상적인 경기를 펼쳤다고 볼 수가 있는 친선 경기였고, 자, 이번 대결 에프씨 서울에서도 나름 뭐 집중하면서 경기를 펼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뭐 빅클럽과 경기 잘 성사되지 않기 때문에 선수들에게는 상당히 도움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자, 에프씨 서울 최근 경기에서 삼 승 이 패를 거두고 있는데, 자, 이번 경기에서도 좀 더 공격적인 경기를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배당도, 어, 저는 플러스 일까지도 바르셀로나 승리 예상하면서 홈패, 그리고 언더버 같은 경우는 어, 바르셀로나가 두 골 이상을 기록할 수 있는 그런 경기력, 오버가는 확률이 높아 보여서 에프씨 서울 바르셀로나 경기는 홈패 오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제 이백오십구 번 아스날 토트넘 경기, 지금 배당은 일 점 사오, 사 점 이공, 사 점 오공에서 아스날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비시즌 펼쳐지는 북런던 더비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경기지만 그래도 어, 축구 클럽 친선에서 이루어지면서 팬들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배당상으로는 아스날이 훨씬 더 유력한 경기가 될 것 같고, 작년에 그런 기록 또 순위보다는 최근에 축구클럽 친선 경기를 했던 부분은 아스날이 에이씨 밀란에게 일 대 영으로 승리, 뉴캐슬에게 삼 대 일로 승리를 했습니다. 토트넘은 레딩과 승리, 또 루턴타운과 무승부, 일 승 일 무와 이 승, 하지만 그 상대가 다릅니다. 아스날은 강팀 에이씨 밀란과 승리했고 또 같은 리그팀 뉴캐슬에게 승리했지만 토트넘은 레딩, 루턴타운 그래도 한수 아래팀과 경기를 했기 때문에 경기력에서도 차이가 좀 날 것 같고, 상대했던 팀도 아스날이 좀 더 강팀과 상대했기 때문에 저는 아스날이 좀 더 최근의 흐름은 좋지 않나 보여집니다. 네, 북런던 더비 상대 전적 역시 아스날이 사 승 일 무로 월등히 앞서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도 아스날 승리 홈승 예상해보고요. 자, 언더버 같은 경우는 두 팀 다 뭐 만났을 때는 뭐 많은 득점이 나오는 경기가 많습니다. 오버 예상하면서 배당 노리신 분들은 햄무까지 가져가시는 경기, 아스날 토트넘 경기는 홈승 오버 햄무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이백육십삼 번 뉴욕 양키스와 템파베이 경기입니다. 자, 두 팀이 일 승 일 패씩을 나눠 갖고 있습니다. 일 차전에서는 템파베이 승리했고 뉴욕 양키스가 이 차전 승리했습니다. 뉴욕 양키스 오십팔 승 사십구 패 이 위 기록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일 위까지 치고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템파베이는 오십사 승 오십사 패 딱 오 할을 기록하면서 아메리칸리그 동부지구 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선발 투수 어, 뉴욕 양키스에서는 스트로만 선수입니다. 방어율 육 점 공구 이 승 이 패 기록하고 있는데, 자, 오 이닝도 조금 소화하기가 어려운 그런 모습이고 최근의 흐름도 좋지 않습니다. 자, 템파베이에서는 페파의 선수입니다. 육 승 팔 패 삼 점 사이 방어를 기록하고 있고 육 이닝 정도 투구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뉴욕 양키스는 선발 등판 기록이 있습니다. 사 점 삼오 방어를 기록하면서 이 패만을 기록하고 있는 모습. 자, 그래서 이번 경기 팀의 선발 투수들이 그렇게 완벽한 투수들은 아닙니다. 그래도 최근에 두 팀 타선이 그렇게 좋지 않은 모습이기 때문에 자, 뉴욕 양키스 홈경기 홈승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자, 언더버 같은 경우는 언더까지 예상하면서 뉴욕 양키스 템파베이 경기는 홈승 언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토 승부식 팔십구 회차 목요일 경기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들 하시면서 적중할 수 있는 그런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식 금요일 경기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